힘내라 힘! 안녕하세요, 뚜벅이 옵니다. 오늘 5월 24일 월요일 이야기고요. 월요일 이야기 낙동강 오리알 됐습니다. <laughs> 오늘 월요일이었는데 글쎄요, 제가 루틴을 잘못 설정한 것 같아요. 첫 콜부터 그 수내역에 들어가서 좀 앉아있다가 커피도 한잔하고, 그렇게 뭐 콜이 뭐 많다 이런 느낌은 별로 없었어요. 근데 그 첫 콜로 그 하남이 올라오게 됩니다. 하남이 올라오고, 제가 월요일임을 좀 망각을 했습니다. 예전에도 하남에 들어갔다 한번 망친 적이 있죠. 있어요. <laughs> 근데 하남을 왜 가는지 알면서도 왜 그랬을까? <laughs> 하남을 갑니다. 36,000원에 올라와서 첫 콜로 올라와서 하남을 가고, 또 월요일이기 때문에 좀 일찍 움직이면 어떨까 하는 생각에 들어가자마자 바로 요 콜이 처음으로 올라와요. 백현동 경유해서 42,000원짜리 콜이 되고, 도착한 곳은 이제 그 신장동 쪽, 그 하남시청 있는 쪽인데, 그 신장동이나 덕풍동 같은 경우도 좀 일찍 콜이 뜨는 편인데, 뭐 들어갔을 때는 리스트상에 그렇게 콜이 괜찮은 콜이 없었어요. 그 미사역에 들어가게 돼요. 미사역에 들어가서 이제 오늘 볼 거는 이제 그 제가 어저께 인내를 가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뭐 인내를 가지고 이제 10시 저스트는 또 봐야 되잖아요. 9시 그 40분쯤이었나요? 들어가고 있는데 콜이 몇 개 울렸어요. 몇 개 울리는데 다 이제 추천가 콜은 아니고 이코노미 콜이 울려가지고 뭐 잡을 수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. 뭐 용인 같은 경우 33,000원, 뭐 이 시간대에 30,000원대 콜은 말이 안 되는 콜이죠. 그런데 느낌은 상당히 안 좋았습니다. 이 대리기사분들도 점점 많아지는데 빠지질 않는 거예요. 지금 현재는 이제 요 정도밖에 안 계신데, 이 되려 이제 그 피크타임이 되면 될수록 <laughs> 대리기사분들은 많아지고 콜은 없고요. 그래서 결국은 프로배정을 놓고 1시간 아웃이 됐어요. 그리고 참 신기한 게 콜이 없는 걸 소비자들도 아시나 봐요. 이코노미 콜만 그렇게 올라오죠. <laughs> 참 신기해요. <laughs> 그래서 좌우지간 그렇게 해서 1시간을 주게 되고, 지금 이제 뭐 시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10시가 지나고 점점 가면 갈수록 대리기사분들은 점점 많아져요. 빠지질 않습니다.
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정말 망했어요. 망했고 거짓 1시간 40분 동안 두 번째 콜을 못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지하철을 타고 나오면서 생각한 것이 이제 방이동 먹자를 이제 <laughs> 2라운드라고 할 수밖에 없죠. 뭐 first round는 제가 이제 어차피 그 피크 타임을 놓쳤기 때문에 오늘은 일 자체를 완전히 망칠 수밖에 없었죠. 그 다음에 콜이 많은 상황은 아니었고 방이동에 들어가서도 거짐 이제 프로배정을 놓고 한 40분 정도 있다가 또 두 번째 콜을 겨우 잡습니다. 사실은 멘탈이 맛이 가서 집에 갈까도 생각을 했었어요. 했었는데 뭐 요런 콜들이 올라와요. 뭐 요런 콜들이 올라오다가 그 하남이 또 올라옵니다. 그래서 하남 요번에 신장동을 또 가요. 신장동을 또 가요. 미사동에서 망했는데 신장동에 들어가자마자 리스트를 보니까 앞뒤 안 가리고 광명시 하안동이 42,000원에 올라와 있는 거예요. 바로 찍습니다. 1.2km였지만 어찌됐든 10분 안에 걸어갔어요. 걸어가가지고 하남시청에서 이 콜을 타고 그 소하동에 들어오게 돼요. 소하동도 늦은 시간에 콜이 잘 뜨는데 들어가 보니까 느낌상으로 아예 콜이 없는 분위기. 그러니까 이제 콜 지도를 이렇게 보면은요, 뭐 빨간색이 나와 있다든지 진한 그 노란색이 나와 있다든지. 근데 빨간색이 나와 있다는 건 그래도 콜이 울렸다는 거거든요. 근데 들어갔는데 완전 연한 노란색이더라고요. 저는 이제 그렇게 참고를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빨간색이 있었던 거는 콜이 울렸다. <laughs> 콜이 나왔었다. 그런 느낌. 그 다음에 뭐 예측은 솔직히 이제 거짓 뭐 맞을 때도 있겠지만 빗나갈 때가 솔직히 많은 것 같고요. 그래서 이제 뭐 소하동 같은 경우 대리기사 이렇게 세 분이 계시고, 그래서 저는 이 라인은 그 조금 올라가면 이제 셔틀도 왔다 갔다 하는 라인이에요. 그리고 하안동 같은 경우는 저기 하안 3동인가 뉴코아 아울렛 그쪽이 콜박스거든요. 그래서 이제 저는 거기까지 고난의 행군을 시작을 합니다. 고난의 행군이랄 것도 없어요. 한 1.5km 정도밖에 안 됐기 때문에 한 20분 만에 하안동에 올라갔다가 하안동에도 콜이 없으면은 이제 독산동부터 해서 가산동까지 올라가려고. 자존심이 많이 상했습니다, 사실은. <laughs> 이렇게 피크타임 1시간 40분을 보내고 나니까 매출이라든지 모든 것이 이렇게 맛이 갈 수밖에 없어요. 그렇지만 또 그 이후에 행동이 더 중요하죠. 자기가 생각하는 콜포인트에 가서 그래도 미워도 다시 한번 더 두들겨 보면 볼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. 하남 신장동, 하남에서 당하고 나왔는데 하남을 다시 들어가서 어찌됐든 하남에서 다시 이제 소하동을 나올 수 있는 콜이 있어가지고 너무 다행이었습니다. 일단.
그래서 하안 3동 뉴코아 아울렛까지 올라가요. 뉴코아 아울렛 같은 경우도 콜이 몇 개 울렸던 모양이에요. 빨간 딱지라서 일단 올라가긴 올라가고, 그 다음에 이제 계획을 머릿속에 이제 수립을 하지만 2시 이전이고 그렇기 때문에 콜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어요. 근데 이제 하안 3동에 잠깐 들렸다가 그 독산역에서 그 다음에 저쪽 가산 디지털 그 사이에 이제 테크노밸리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새벽 콜이 가끔가다 나올 때가 있는데 하안 3동에서 콜이 하나 와요. 리스트에 있습니다. 저한테 뭐 자동 배정이 된 건 아니고 금정동에 가는 콜이 있어서 요 콜을 찍고 금정동에 가요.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안양 전 지역에 콜이 뭐 리스트에 올라오는 콜도 없을 뿐더러 콜 자체가 없었어요. 월요일이고 24일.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25일 이후부터 콜이 좋아질 것 같다고. 근데 월요일에 24일. 아, 예. 블랙 먼데이였습니다. 저한테는. <laughs> 그래서 겨우 이제 13만 원 정도 찍고선 마침 그나마 택트를 합니다. 오늘 새벽에 비가 왔죠. 비가 오기 전에 집에 들어왔어요. 이 성남 택시가 있어서 10,000원의 쇼당을 봐서 집 근처까지 와서 그 바이크 타고 퇴근을 했습니다. 한 그 버스를 기다리고 있는데 한 4시 20분쯤에 첫 버스가 나오거든요. 근데 이제 저는 금정에서 호계동 쪽으로 걸어가요. 호계동 쪽으로 걸어가는데 호계동이 간혹가다 또 새벽 콜들이 나오는데 호계동도 콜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집으로 복귀를 하는 그런 상황을 만듭니다. 제가 어저께 어떤 인내적인 거, 분위기 파악하는 거. 근데 제가 분위기 파악도 안 되고 모든 게 안 된 거예요. <laughs> 이럴 때 있습니다. 이게 낙동강 오리알 됐다고 표현하죠. <laughs> 오늘 25일이고 화요일. 예, 느낌적으로 오늘은 콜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. 비록 실패는 했지만 뭐 실패는 또 성공의 어머니라고 했으니까 또 오늘 또한 최선을 다해서 <laughs> 열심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뭐 영상분이 되게 짧습니다. <laughs> 힘내라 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내 인정을 원해 내 길을 기도 내 길을 걸어봤어 넌 아니 내 인연이 그 표정은 뭐니 내가 재벌이 되지 네가 아니 나를 봐 추월해가지 날 바라봤어 yeah. 노른자 위로 가 마치 calling 난 발에 더 balling life I wanna roll it ay. A lot of money 명예를 벌어 스텝 미치도록 느끼고 싶어 네 시선 yeah. 서울시티 다른 위를 보네 어디를 봐도 아름다운 밤이네. 같은 날인데 다른 달을 보네. 오늘의 달은 아직 가난 있어. Love, fuck 난 안 필요해 큰돈 다 벌고서 멀리 떠날래. 난 달려버려 한강으로 swerve. Yeah 나를 버리고 난 한강으로 swerve. One 다 벌어버려 lot of money 비싼 네.